있어요?
오십칠 페이지 기본 질문.
아, 네.
오십칠 페이지 기본 질문.
예, 기, 기본 질문. 기본 질문.
성령의 열매, 그죠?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지만 성령의 열매가 이제 아홉 가지죠.
예, 사,
사랑. 성령의 열매들이 아니라 아홉 가지가 하나로 이렇게 맺혀져요.
열매.
포도송이가 이렇게 맺히듯이, 포도, 포도가 이렇게 맺히듯이 아홉 개가 이렇게 하나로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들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만 또 잘못돼도 그 성령의 열매가 잘 될 수 없어요. 그렇죠?
예.
개, 개역 성경에는 일곱 번째 믿음, 그, 그렇죠? 믿음이 뭐로 되어 있어요? 잘 모르시죠? 충성으로 되어 있는 것이에요. 충성. 아, 충성. 이게 뭐 목사한테 죽도록 충성하라 이렇게 <laughs> 하는 것이에요.
아,
그렇죠? 충성.
목사님 너무 웃기는데 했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저한테 충성하면 안 돼요. 큰일 나는 것이에요. 제, 저만 교만하게 만들어갖고 안 되는 것이에요. 주님께 충성을 하더라도 주님께 충성을 해야죠. 그렇죠?
그러네.
근데 양성은 왜 뺐어요? 원래 없는 건가요?
예? 선함이 양선이죠. 네, 선함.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양선? 양선이란.
Goodness.
음. 천원 양성.
선함.
Goodness.
믿음, 페이스, 그걸 충성으로 해요. 그러니까 성령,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성령님, 내가 이제 성령님이 내 안에 게, 들어오셔서 성령님이 내가 성령님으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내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 안으로 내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렇죠? 주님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듯이 성령 안으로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아멘.
성령 안으로.
아,
성령 안에서 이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렇게. 기본 질문, 성령 충만은 무엇을, 충만은 무엇이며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성령 충만은 어떤 것이냐 그거죠. 또 성령 충만하면 내게 어떤 유익이 있느냐, 그렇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십구 절은 뭐예요? 성, 술 취하지 말라 그러면 방탕한 것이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그러죠.
아니,
예. 그러니까 이제 술을 먹어본 사람은 이제 술 취한 걸 알죠. 이제 우리가 이제 어려서부터 주님을 잘 섬기던 사람은 술을 안 먹어봐서 제도교에 있으면 좀 알 수 있어요. 이제 그 성찬식에 이제 그 포도주를 주기 때문에
와인 먹으면 술 먹잖아요. 예. 포도주가
아,
포도주로 이제 살짝 취할 수 있는데, 아, 성, 술 취하는 게 이런 건가 하면서 아, 조금 더 먹어봐야 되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성경대로 믿는 사람은 술 취할 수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구원받고 거듭나고 나서는 술을 이제 뭐 쳐다보지도 않, 말라고 그러셔서 이제 술은 이렇게 쳐다보지도 않고 이제 먹고 싶은 거란 마음도 없죠. 근데 이제 수, 과거에 술 취했을 때 그것을 알죠. 어, 어땠는지. 그게 성령으로 충만하면 그 술 취했을 때와 같은 거라는 것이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이렇게 충만한 그것을 이렇게 보통 그렇게 요구를 하시는 것이에요. 근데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한 것을 하나님 없이도 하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술로 다 해, 그것을 해보려고 그러는 것이에요. 다른 방법으로, 그렇죠? 세상의 방법으로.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술로 다 이렇게 느껴보려고 하는 것이 육신적인 세상 사람들이다. 그 이제 그 결과는 아주 정반대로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참으로 이렇게, 예? 그 성령의 열매로 다 이렇게 그러한 것들을 누리는데, 사랑, 하나님의 사랑, 기쁨, 화평, 그렇죠? 오래 참을 수 있고, 친절, 선함, 믿음, 온유, 절제 이런 것들을 다 맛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 세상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별로 소용없다 이렇게 여기는 것이죠. 그렇죠? 그냥 이렇게 기분만, 육신의 기분만 좋으면 돼, 이렇게 여기는 것이죠. 이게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난다. 그렇죠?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일에 이렇게 쓰임을 받고, 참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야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내 육신으로 전하려고 그러면 그건 뭐 억지로 이렇게 한번 따라 해보는 척 이렇게 하는 것이에요. 성령으로 내가 이제 순종해서 하나님께 나를 드려서 내 그냥 주를 써주십시오. 저를 써주십시오. 제가 복음을 전하고, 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를 주님께 드리면 성령님께서 나를 도구로 쓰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성령 충만한 건데 복음을 전하면, 예? 스테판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죠. 이게 술로 충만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술로 충만하면 잠언 이십삼 장에 있는 그러한 것이에요.
목마서
화가 누구에게 있느냐? 슬픔이 누구에게 있느냐? 다툼이 누구에게 있느냐? 불평이 누구에게 있느냐?
목마서
까닭 없는 상처가 누구에게 있느냐? 그러한 것들이 있죠. 그냥 누가 날 때려도 그냥 돛대에 이렇게 <laughs> 앉은 것 같다 이렇게, 그죠? 이게 어려서 까부느라고 이렇게 그 술 먹을 때 그때 뭐 친구들이 이렇게 그, 그러는 거예요. 뭐 아스팔트가 일어났다고. 무슨 소리야. 근데 진짜로 내가 아스팔트가 일어나는 <laughs> 경험을 하는 것이에요. 아스팔트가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딱. 내가 쓰러지잖아요. 근데 그게 보이는 게 아스팔트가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스팔트가 일어나서 내 얼굴을 딱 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이렇게 까져갖고 다니는 사람이 있지.
아,
예. 술 먹고서 보면 여기 누구랑 싸웠나 이렇게 까져갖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팩 쓰러지면 아스팔트에 쓰러지면 여기가 확 깨지는 거예요. 그럼 몇 년 가요, 여기, 여기가 이렇게.
술 안 먹었다.
그건 술 취하지 말라. 그건 방탕한 것이니 성령으로 충만해라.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 그렇죠? 술 취하는 사람도 어떻게 중독됐듯이 그냥 계속 성, 그 술 취해 있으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때요? 성령으로 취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네? 성령에 이렇게 취해 있는 사람처럼 이렇게, 그렇죠? 항상 기뻐하는 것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보면 항상 기뻐하는 거란 모습으로 있어요. 어린아이일수록 더 그러죠. 그냥 그걸 바깥으로 나타내니까. 예. 믿음이 좀 어리면 그냥 그, 그 기쁜 것을 바깥으로 막 나타내니까 그냥, 그죠? 좀 믿, 믿음이 성장하면 그냥 가, 그, 기쁘고 감, 감격하고 이런 것도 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이렇게, 예? 진지하게, 그렇죠?
성령으로 충만할수록 성령님과 관계가 더욱 가까워지는 것이다. 자, 뒤로 넘겨서 성령 안에서 행하십시오. 행하는 것이야말로 확고하고 꾸준한 성장의 유일한 길입니다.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 성령 안에서 행하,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성령 안에서 행하라 그러면 육신의 정욕을 이루지 아니하라. 그렇죠? 정반대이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있으면 육신의 것을 이루지 않는 거죠. 육신 안에 있으면 어떻게 성령의 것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게 정반대예요. 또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성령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다. 성령 안에 있어야 우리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한다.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돼요. 머물러 있으면, 멈춰 있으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이 자라지 못하고 멈춰 있다. 그것은 문제가 있는 거죠. 어떤 문제. 차가 가려면 어떻게 해요? 두 바퀴가 이렇게 똑바로 같이 가야 되는데 두 바퀴 중에 한 바퀴가 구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가고 싶어도 계속 한 바퀴 제자리를 이렇게 뺑뺑뺑뺑 도는 거죠. 그렇죠? 자, 한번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관장하도록 맡기십시오. 나의, 나의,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이렇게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보서 이 장 이십, 이 장 이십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에요. 나는 죽었고, 그렇죠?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 그렇게 하면
해줘야 되는데 옛날 예수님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주님의 일에 이렇게 쓰신다. 그러면 내가 이제 주님께서는 이렇게 주님의 일꾼들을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이렇게 제자 삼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든지 주님의 일꾼을 부르시는 것이에요. 그건 모세도 그렇고 다 주님께서 콜링 부르셔서 주님의 군사로, 주님의 일꾼으로, 주님의 대사로 이렇게 쓰시는 것이에요.
아멘.
나, 내, 나를 어떻게 써주십시오. 이거는 자기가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에 맞게 쓰시기 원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그냥 주님께 드리면 주님께서 주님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달란트를 잘 아시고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은사를 주님께서 이렇게 쓰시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빚으셔서 쓰시는 것이에요. 그럼 이제 주님께 쓰임을 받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더 이렇게 주님께 자신을 온전히 드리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더 거룩하게, 그렇죠?
예.
주님께 가까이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더 어떻게 해요? 우리의 더러운 모습이 이렇게 자꾸 보이는 거죠. 나타나는 것이. 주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우리의 부족한 부분이 자꾸 나타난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것을 버려야지, 그렇죠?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죠. 부족한 부분을 자꾸 이렇게 주님께서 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 깨끗하게 해서 주님의 그릇으로 이렇게 쓰시는 것이에요. 그것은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 구원받는 건 선물이라 누구나 다 이렇게 믿음으로 그 선물로 이렇게 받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는 것, 그것은 우리가 얼마만큼 더 이렇게 주님께 나를 드리느냐, 그것이 얼마만큼 내가, 내가 더 헌신을 하느냐, 그렇죠?
아멘.
그러니까 제가 해야 할 역할은 어떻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더 이렇게 헌신할 수 있도록 그런 안 이렇게 그 도전을 주고, 그렇죠? 또 내가 먼저 가면서 따라올 수 있게끔 이렇게 보여주고, 그렇죠? 제가 여러분보다 뭐 이렇게 잘 할 수 없고 어떤 경험이 없고 그렇다면 여러분 앞에 서서 하는 거 효과가 없겠죠. 그렇죠? 그래도 먼저 해본 게 있고 또 어떻게 가면 이렇게 더 주님께 가까이 잘 갈 수 있는지 그걸, 그렇죠? 어떻게 하면 성령님께 더 이렇게 나를 드리는지 그런 걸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성경 안에서 이렇게 바르게 가르쳐 드려야 그 역할을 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성령님께서 이렇게 여러분을 주님께로 이렇게 인도하는 역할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에요.
주님께, 하나님께서 나를 아주 다 이렇게 쓰시도록 아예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나는 주님과 함께 죽었다 이렇게 여기고 여겨야 되는 것이에요. 실제는 살아있지만, 그렇죠? 내가 이제 몸, 혼이 몸에서 떠날 때까지 그 내 몸이 나를 그 예? 못하게 이렇게 하려고 하지만은 성령님께 내가 더 이렇게 해서 육신의 정욕을 이루지 아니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에요. 인내로 꾸준하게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꾸준하게 인내로, 그렇죠? 인내하는 것이 끝까지 이렇게 잘 이렇게 일생 동안, 내 일생 동안 이렇게 내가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꾸준하게 마라톤과 같아요. 마라톤 끝까지 잘, 끝까지 잘 달릴 걸 생각하고 이렇게 해야지. 그냥 딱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죠? 조금 뭐 누가 뭐라 그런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실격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뭐 우리가 교제할 때, 예? 이렇게 했지만 여기 로마서 이제 마지막에 오십구 페이지 마지막에 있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 그 마지막 구절이니까 한번 보십시다. 시간이 좀 됐지만 십이 장, 로마서 십이 장 이 말씀도 우리가 마음에 이렇게 새기고 암송을 하고 있어야 돼요. 같이 읽어보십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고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합당한 예배니라. 아멘. 거기까지. 그 내 몸을 몸을 드리라는 것이에요. 이게 뭐 이제 뭐 제도계 뭐 이렇게 찬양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뭐 삶을 드린다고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몸을 드리라 하는 것이에요. 몸, 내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합당한 예배니라. 네. 개역 성경에는 합당한 예배라고 안 돼 있죠. 영적 예배. 예배가 뭐 영적이지 뭐 그럼 뭐 합당한 것이라는 것은 그, 그 거기에 맞게, 그렇죠? 적당하게 타당한, 타당한 예배를 드리라 이것이. 타당한, 거기에 맞는. 그러니까 그 우리가 분별력이라는 것이 뭐예요? 이렇게 판단해보고 그 가치를 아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어떠한 가치, 이것이 어떠한 그 분별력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 뭐 비싼 거를 싸게도 사고, 예? 싼 거를 잘못해 분별력이 없으면 오 비싼 건 줄 알고 그냥 돈을 많이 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합당하다는 건 뭐예요? 그 값에 맞는, 정확하게 맞는 그 값어치를 지불하는 그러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배, 합당한 예배, 주님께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그 주님의 피로 우리를 사주신 그, 그것에 대한 그, 그한 대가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죠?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그 대가에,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몸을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것이 합당한 예배. 합당하다. 아, 저, 맞아. 그것이 그거랑 같아. 이렇게. 같은 값어치야. 그게 분별력이에요. 그게 뭐 분별력이 없으면 아예 그게 그거지 뭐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정확한 분별력 없으면 아 이것은 이거랑 맞아. 또 정확한 분별력이 있으면 신약 성경의 이 구절하고 구약 성경의 이 구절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거란 구절이야. 이렇게 그런 것이 이제 바른 분별력을 갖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주시는 것이에요. 환해지는 것이에요. 환하고 기쁨이 그렇게 해야지 주님의 일을 할 때 잘 되는 것이에요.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육신으로 충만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죄를 졌으니까 이렇게 쳐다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 어둠이 있는 것이에요. 어둠이 있으면 의기소침해지는 거예요. 의기소침해지면 어떻게 해요? 못하는 것이에요. 아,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이거 아, 뭐 나가지. 아, 오늘 좀 그렇게, 그죠? 아, 팬데믹이라 모이지 말래. 내가 오늘 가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냥, 그냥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기쁨 충만해서 이렇게 주시면 어떡해요? 아유, 어떤 것도 나를 막지 못해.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어. 자신 있게 담대함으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그것이 성령으로 충만한 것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한 것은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이에요. 찬양도 있고 하지만 육신으로 충만한 것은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땅만 보고 사는 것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하늘 보고 사는 것이에요.
그럼 하늘을 자주 보세요. 아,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어, 저 구름, 저 구름, 어, 어, 그죠? 어, 비가 와도, 어, 성령의 비가, 그죠? 땅의 것 못 떠. 옛날에 담배꽁초 주워 피느라고 땅에 거. <laughs> 이렇게 해서 예, 사과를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문제 좀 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